산길 야간 드라이브 간다. 살짝 무서운 것 같은데요? 아니야, 그게 뭐가 무섭... 그냥 이게 쭉 가면 된단다. 진짜 괜찮을까? 날개는 잡고 가요. 알았어. 설마 아빠가 날개까지 피우고 갈 줄 알아라? 산은 아빠도 엄청 무서워한단 말이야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리고 산은 천천히 가야 한다. 산에 밤에 다니는 야간 동물들이 많이 나올 수 있어. 어? 세차장이다. 여기 어디예요? 아, 세차장인데. 근데 여기 기름 좀 넣어주세요. 거기 양반 기름 좀 넣어주란 말이야. 아, 뭐해. 에요. 이 여기는 언제나 해도 망한 곳이구나. 지금 당신 뭐라 말했지? 와, 쏟아온다. 튀어요 빨리. 그래도 이렇게 드라이브 오니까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맞아. 지금 엄마가 알면 얼마나 혼나겠어. 근데 여기 살짝 뭔가 으스스한 것 같은데. 괜찮다니까요. 음, 누나도 살짝 으스스한 것 같지 않아? 에이, 이런 게 다 뭐가 무서워. 다 인생의 맛이지. 아이, 나는 살짝 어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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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, 지금 살짝 아빠 운전 못 하신 것 같은데요. 아니야. 아이, 속도 좀 느리게 다녀요. 오십, 오십 킬로미터 안에 달리란 말이에요. 어, 잠깐만, 저기 무슨 동물이 있는 것 같아요. 잠깐만. 아빠도 봤다. 뭔가 있어요. 아, 길 막았어. 아이, 잠깐만, 이게, 아, 무서워. 잠깐만, 아빠가 갔다 와보마. 이 멧돼지 녀석아. 잠깐만, 다시 차를 타야겠구나. 아이, 죽이려고요? 응, 그렇단다. 이 방법밖에 없잖니. 아이, 아씨, 내 차 구겨졌어. 뭐야, 아직도 살아있는 거야? 아이, 조심해요. 으, 움직이는데? 뭐야, 도와달라는 얘긴가? 아이, 다음에 도와줄게. 포터 오면 내가 나중에 도와줄게. 다음에 봐, 멧돼지야. 불 켜고 다녀요. 그러자. 아무래도 뭔가 으스스해. 뭐가 무서워요? 아니, 그래도 누나. 이건 아니지. 불 켜고 가면 안 무서워, 하나도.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오십 킬로미터 안, 안에 달리라네. 어, 그럼 오십 킬로미터 넘은 것 같은데요, 아빠? 아니야, 딱 오십 킬로미터였어. 아빠가 제대로 봤단다. 아빠가 어디 눈이 없니? 아, 그건 아니죠.
이거 아무래도 끄고 다녀야 할 것 같은데요. 오히려 더 무서운 것 같아요. 오히려 키니까 더 안 무서운 거 아닌가? 뭐야, 여기 어디 있는 것 같은데. 지금 우리 어디 가요? 아, 산길 야간 드라이브를 한번 왔다는 거라. 아, 근데 여기 살짝 뭔가 으스스해요. 아니야, 다 괜찮은 거야. 오, 아이, 지금 방금 불친 것 같은데. 아니야, 안, 안 긁혔어. 여기 이게 계속 가면 된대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우, 빨리 달리면 안 되겠네. 근데 여기, 여기 지금 우리 다 있는 거 맞아? 맞다. 여기 작년, 작년에 누구 실종됐다고 가지 말라 그랬는데. 아이, 지금 아빠 뭐 하는 거예요? 에휴, 미안하다, 얘들아. 그리고 하필 야간에 실종됐다 그랬는데 불 켜고 다녀요, 그냥. 무섭습니다, 엄청. 여기를 이렇게 계속 가면 될 것 같다. 어, 빨라요, 살짝. 뭔 소리지? 잠깐만, 돌 무너진 것 같은데. 얘들아, 잠깐만. 아빠가 내려오지 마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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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이다. 그러길래 아빠 오지 말라고 했잖아. 잠깐만. 이게 다 어디서 떨어진 거야? 에휴, 빨리 일단 여기 좀 수상한 것 같으니까 빨리 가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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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여기 아무래도 엄청 위험한 곳이 맞는 것 같다. 오, 긁었어. 아, 에이, 지금 운전하는 거 맞아요. 에휴, 미안하다. 일단 이렇게 온 거 그냥 재밌게 놀러 가는 거지 뭐. 진짜 실종 되게 생겼어요, 우리. 아, 와, 와, 아, 차 걸렸어. 아니, 괜찮아. 이 정도쯤이야 뭐. 언제든 누구나 갈 수 있는 거잖아. 아, 긁었어, 긁었어, 긁었어. 아, 차 긁었어요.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아, 차 긁었어. 지금 차 다 박았어. 아, 빨리 타고. 일단 안전벨트 매고 빨리 가자. 어, 여기, 여기, 하, 아우, 경찰 오겠어요, 경찰. 아, 진짜 미안하다. 자, 이러니. 나도. 싫어. 싫단 말이야. 어! 와, 안 돼, 자, 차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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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아, 유리창 깨졌어요. 아니, 이건 그래도 아닌데. 으악, 차 다 깨졌다. 일단 얘들아, 여기 몸을 빨리 숨겨. 아이, 좀. 잠깐만, 차가 반대편에 있는데. 얘들아, 무사하니? 아니, 이게 이렇게 오면 어떡하시냐고요, 진짜. 우릴 지금 죽일 셈이에요. 아니, 나도 죽일 셈은 아니다만. 안 되겠다, 얘들아. 튀자, 그냥. 아닌데, 이게 아닌데. 차가 완전 다 부서졌는데 어떡하지? 그냥 일단 경찰 오기 전에 일단 먼저 튀는 게 더 낫잖니. 튄다니요. 진짜 뭐 나쁜 사람이세요? 미안하다. 나도 이러기 싫은데. 아, 여기 어떻게 빠져나가. 어, 빠져나갔다. 얘들아, 빨리 타. 죽는 거보다 낫잖니. 빨리 타. 얼른, 어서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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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일로, 일로 와. 어, 드디어 나오는 길인가 봐요. 빨리 가자. 아, 아닌데. 아, 너무 빨리 달리지 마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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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.. 잠깐만, 어디로 온 거야? 저, 여긴 어디지? 잠깐만. 에이, 에이, 잠깐만, 길이 어딘 거야? 안개 쳤어. 안돼, 불 꺼. 아, 안개 진짜. 아, 일로 가면 터널이고.
진짜 이러기 싫은데. 아, 여기 뭐야, 선물 있는 곳이잖아. 여기 이쪽이 아닌데. 아이, 긁혔어. 아, 웬만하면 이 아빠가 이 방법은 쓰려고 안 했는데 안 되겠다. 이걸 쓸 수밖에. 아, 뭐야, 차에 이런 기능도 있었어요. 그렇단다. 이런 기능이 있었단다. 잠깐만, 여기 길이 어디예요? 아, 길 보면은 내비게이션을 보면 여기 어디서 왔나? 어디지 길이? 아, 일로 쭉 가면 되는 건가? 아닌데. 안 되겠다 얘들아. 그냥 차 버려. 그냥 차 버리자. 그냥 우리 둘 다 죽는 거야. 진짜 뭐 하는 거예요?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, 진짜. 그냥 다 죽어.